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 하늘에서 배우는 새로운 미래 교육의 시작. 최근 학교와 공공기관, 지역사회에서는 드론을 활용한 체험형 교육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비행 조작을 넘어서 드론을 통해 과학, 코딩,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함께 배우는 융합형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드론 교육은 학생들이 손으로 조작하고 눈으로 결과를 확인하면서 학습의 흥미를 높이는 동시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기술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드론 체험과 코딩이 결합된 교육 프로그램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드론의 이륙, 회전, 착륙 과정을 하드 코딩이나 모션 코딩으로 제어하면서 논리적 사고를 자연스럽게 배우는 방식이죠. 아이들이 드론의 움직임을 직접 설계하고 실행하는 과정에서 알고리즘의 원리와 순서의 중요성을 체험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전국 초중고등학교와 지자체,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단체 맞춤형 드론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 인 일 기 실습을 기본으로 한 체계적인 수업 운영과 안전 중심의 표준 절차를 통해 초보자도 쉽고 안전하게 드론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드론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미래형 교육 모델이 바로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